네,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기다렸던 스타필드 안성점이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오늘 그랜드 오프닝 첫날이고요. 이제 저랑 같이 스타필드에 어떤 디저트들이 있고 어떤 빵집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 따라서 한번 같이 가볼까요? 네, 저랑 이제 첫 번째로 보이는 브랜드를 가서 볼 건데요. 스파오랑 유니클로 사이에 어, 베이글 브랜드인 예스오어베이글이 와 있어요. 여러분 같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베이글이 있고 크로플이 있는 메뉴를 파는 곳인 것 같아요. 어, 빵은 지금 크로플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어, 플레인 크로플, 그 다음에 치즈 크로플, 시나몬 크로플, 그 다음에 누텔라 크로플, 쇼콜라 크로플, 갈릭 크림치즈 베이글은 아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할라피뇨 닭가슴살, 그 다음에 블루베리 크림치즈 베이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이플 베이컨, 이따 저는 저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 다음에 트러플 풍기 크림치즈 베이글이 있고, 무화과 크림치즈 베이글, 대파 크림치즈 베이글 같은 게 있네요. 네. 음, 그 다음에 판매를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런 크림치즈들이 다양하게 이렇게 있는 것 같아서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다양하게 이것저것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어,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이플 베이컨 한번 시켜볼 건데요. 저 요 메이플 베이컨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네. 네. 자, 이제 메이플 크림치즈 베이글을 받아봤는데요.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잽싸게 한번 먹어볼게요. 어, 안에 한번 살짝 보시면 인서트 크림치즈가 되게 꽤 많이 들어있고요. 음, 살짝 냄새는 우리 비천향 이런 육포 같은 그런 냄새가 나요. 그래서 한 입 재빠르게 한번 먹어볼게요. 음, 방역을 위해서 또 써야겠죠? 음. 개인적으로 상당히 독특한 베이컨의 맛이 나고요. 아까 냄새에서 났던 것처럼 비천향 육포 같은 그런 맛이 나는 제품입니다. 음, 베이글이 상당히 쫄, 쫄깃쫄깃해요. 음, 좋네요. 네. 여기 메뉴판을 보니까 음, 아이스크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봤으면 하는데.